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 태익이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격 진단으로 부부와 가족 문제를 해결하는 오늘 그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신기록의 날입니다. 무슨 신기록이냐고요? 최고령 부부 커플 상담을 했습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시냐고요? 이제 남편분은 80대 초반, 또 아내분은 70대 후반이셨어요. 근데 이 부부가 오셨는데 처음에는 제가 이제 상담 신청을 받았을 때, 이거 나이가 좀 많이 드셔서 오히려 설문지 하는 거라든가 이런 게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자, 그분들이 오게 된 것은 어떻게 오게 됐냐면 그 따님이 아버님의 생일 이벤트로 기획을 한 겁니다. 두 분이 티격태격 하니까 좀 어떻게 좀 가서 엄마 아빠가 좀 상담을 받고 좀 잘 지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생일 기획 이벤트를 한 겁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모시고 왔어요. 근데 그 따님이 예전에 상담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 이 좋은 걸 알았기 때문에 이걸 선물로 해줘야 되겠다라고 했는데 엄마 아빠가 yes를 했다는 거예요. 왜 yes 했느냐? 그 어머님이 동치미하고 아침마당 시청자랍니다. 제가 상담을 한다고 하니까 얼씨구나 좋다 하고 오셨답니다. 그날 또 눈이 많이 온 날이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부부가 오셨는데 이제 제가 이 상담을 하잖아요. 상담한 것을 좀 이렇게 여러분에게 공개하려고 해도 또 신분이 노출되기 때문에 좀 꺼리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난번에 첫 번째 시간도 제가 이렇게 다 지우고 가리고 다 해서 공개를 해드렸는데 마침 그 남편분이 저입니다 하고 공개를 해주셔서 아주 너무 참 다행이었고 참 기쁨이었죠. 근데 이번에는 따님이 자신이 이 상담한 내용을 네이버 블로그에 다 공개를 해서 올렸어요. 저하고 상담한 내용, 그리고 그 사진, 또 책을 사인해 주는 모습, 또 제가 진단하는 모습, 교정하는 모습, 이런 거 사진으로 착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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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다 해가지고 이렇게 올리셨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고 잘 됐다. 그래서 오늘 이 태익이 방송은 그 따님이 그 유명 블로거신데 블로그에 올린 내용을 그 중심으로 사진 공개하고 동영상을 공개하셨거든요. 그걸 중심으로 제가 오늘 이야기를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머님은 오셔가지고 뭐라고 그러시냐면, 도대체 니네 아빠는 말이 안 통한다. 왜 같은 한국말인데 이렇게 안 통하니? 이러시는 거예요. 또 따님은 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아빠도 이해가 안 되고 엄마도 도무지 이해가 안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은 이제 자신이 누군지는 알고 있거든요. 근데 엄마 아빠가 도대체 어떤 성격인지 너무 알고 싶었던 거예요. 그리고 엄마 아빠가 왜 티격태격을 저렇게 하시는지 그 이유를 정말 알고 싶어서 이 아빠 생신 이벤트로 이렇게 기획을 했다고 해서 이렇게 모시고 왔어요. 자, 따님이 처음에 올린 사진이 뭐냐면 입장을 해가지고 저하고 만난 사진을 올렸더라고요. 여러분 보시다시피 상당히 경직돼 있죠? 딱 앉아가지고 이렇게 딱 있고, 저도 어떻게 이제 오프닝을 해야 될지 좀 막 생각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자, 두 번째 사진을 딱 보면 성격 검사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런데요, 제가 그 나이 드셔서 과연 요즘 젊은 사람들의 그 용어를 이해하실까 궁금했는데 다 이해하시더라고요. 단 하나 이해 못하신 단어가 뭐냐면 핵노잼. 재미가 없다는 거잖아요. 그 단어 하나만 질문하시고 나머지는 다 통과. 아, 참 이해가 잘 되셨던 모양이에요. 이 최고령 커플 부부는요, 그 아빠는 일본의 선교사로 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선교사 부부신 거예요. 우리 선교사님 검사 결과를 제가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교사님이 본인이 짚은 거는 5번 유형이라고 1순위로 짚었어요. 자, 이렇게 1순위로 짚었죠. 그런데 나중에 뭐 제가 확인하겠습니다만은 사실은 3번 유형으로 확인이 되셨습니다. 자, 두 번째 이제 성격 검사 결과 보실까요? 이제 사모님 거예요. 사모님은 7번 유형이라고 생각했는데 어떻게 되죠? 결과는 4번 유형이 나왔어요. 지난번과 똑같이 4번 유형 절대 아니다. 마이너스 8점 나왔죠? 네, 이렇게 결과가 나왔거든요. 이 선교사님 부부도 어떻게 해요? 내가 나라고 생각한 것을 잘못 짚었다는 거죠. 자, 클리닉을 어떻게 교정 작업을 했냐면 그 선교사님은 5번 유형 탐구가형이라고 하셨는데 실제로 이제 클리닉을 쫙 해보니까 어떤 유형이었냐? 3번 유형, 성공적으로 보이지 않는 거 싫어, 계획 없이 일하는 거 싫어, 시간 낭비하는 거 싫어. 이 선교사님으로 가셔서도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목표, 스케줄 관리, 시간 관리, 이미지 관리를 철저하게 하셨다 해요.
아빠가 자신의 이야기를 쫙 이야기하는 걸 들으면서 따님이 얘기하시기를 우리 아빠가 저런 아빠인 줄 정말 몰랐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사모님은 어떻게 했죠? 사모님은 머리형 7번 원숭이 성격이라고 계속 얘기하시는 거예요. 저는요, 부정적인 거, 지루한 거, 이런 거 정말 싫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근데 결과는 뭐가 나왔죠? 카스명 4번 센스 있어 보이는 예술가형이 나왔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얘기하시는 게 일상적인 거, 무미건조한 거, 남하고 똑같은 게 너무 싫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자, 지난번 첫 번째 부부도 똑같이 잘못 짚었죠. 자, 이번에 선교사님 부부도 똑같이 잘못 짚었다. 이게 지금 흔히 나타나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내가 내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서 사니까 내가 내 삶이 아니고 또 내가 보는 나와 남이 보는 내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너는 나를 잘 몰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뭐라 그랬어요? 내가 보는 내가 더 맞아요? 남이 보는 내가 더 맞아요? 남이 보는 내가 훨씬 더 맞는다는 거죠. 자, 이제 교정 작업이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제가 이제 확정이 됐잖아요. 한 분은 3번 유형, 사모님은 4번 유형이 됐잖아요. 그러면 3번 유형 성취가형 독수리 성격과 4번 유형 예술가형 고양이 성격 간의 커플 궁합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딱 틀어드렸어요. 그걸 다 설명하기보다는 제 유튜브에 있는 커플 궁합을 다 들어보시더니 고개를 끄덕끄덕거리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맞아요, 맞아, 맞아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시청하는 장면이 바로 이 사진에 나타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설문지 결과를 또 다 끝나고 나면 설명을 좀 해드리고 또 4번 유형에 대한 설문지를 드리고 또 3번 유형에 대한 설문지를 드리는 장면이 또 사진에 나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다 끝나고 나니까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기뻐하시고 속이 시원하다 그러고, 아, 내가 이런 사람인 줄 몰랐다는 거, 착각했다는 거.
이제. 근데 손님들이 오시는 거에 따라서 옷도 바꿔요, 저기다 놓고.
한참 한참 옷을 불렸었는데.
여기 만약에 딸내미가 오셨으면 저 파란 거 입고 있었을 거야.
아, 맞아요. 저 파란색 좋아해요. 편해요, 마음이.
벌써 파랗잖아, 모자도.
모자.
예?
그냥 편해요.
이게 이제 선교사님 이거 공부하셔야 돼.
예.
그래서 누굴 봤을 때 선교사님이 지금 그 3번 방식으로 모든 걸 다 하는 거는 강압적인 거야.
음.
왜냐하면 이렇게 사람은 9분의 1로 창조됐잖아, 하나님이.
그러면 나하고 같은 사람은 9명 만나면 한 사람밖에 없는 거야. 인구 비례를 보자면, 그죠? 그러면 아, 내가 꼭 옳은 게 아니구나. 내 방식이 맞다라고 생각하고 자기 개발 안 하고 뭐 이런 사람들 보면 참 답답하다고 느꼈지만 이제 그걸 하시지 않아야 되는 거야. 그건 나한테만 적용되는 생존 프로그램이야.
사모님은 남편을 8번 유형 보스형 호랑이 성격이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무대뽀고요. 그냥 뭐든지 그냥 추진력 있고 보스 카리스마 있고요. 그냥 막 밀어붙인다는 거예요. 사실은 뭐였죠? 3번 유형이었다는 걸 또 사모님이 남편분을 잘 몰랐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하는 겁니다. 자신이 잘 안다고 생각하지만 이렇게 모른다는 거, 잘못 짚는다는 거, 이렇게 잘못 알고 난 나를 진짜 나인 줄 알고 살면서 사니까 이게 내 삶이 아니라는 거. 이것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다 끝나고 났는데 우리 따님이 이제 너무 기쁘신 거예요. 우리 엄마가 이해가 되고 우리 아빠가 이해되고 다 이제 기분이 좋으니까 또 아빠도 너무 좋아하시고 엄마도 너무 좋아 이러니까 나답게라는 책을 사서 또 아빠에게 선물로 주는데 제가 이제 사인을 해서 이렇게 드렸어요.
나비입니다, 나비. 오늘이 1월 28일? 예, 28일.
그랬더니 그 선교사님이 6개월 후에 다시 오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하고 같이 뭔가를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그걸 일본어로 번역을 해가지고 본인이 일본어로 가져가서 이것을 좀 보급했으면 좋겠다 하는 소망을 또 얘기해 주셨습니다. 아, 그것도 큰 보람이죠. 그리고 또 마지막 요 사진은 뭐냐면 사모님이 저하고 사진을 찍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사진을 같이 찍는 모습인데요. 여러분 이 사진을 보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우리 사모님 참 소녀 같지 않아요? 순수하고 너무 좋으셔가지고 어머 좋아요 이러면서 탁 이렇게 사진을 찍으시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부부 상담이 마무리가 됐고 최고령 부부 실적을 제가 달성하게 됐습니다. 자, 근데 나중에 저녁이 됐는데 카톡이 딱 왔어요. 뭐라고 왔느냐면요. 기적이 일어났어요. 기적이 일어났어요 하고 따님한테 카톡이 온 거예요. 무슨 기적이 일어났을까요? 아빠, 엄마가 택시에서 내려서 두 손을 꼭 잡고 지금 걸어가십니다. 그래서 이런 게 이제 보람이죠. 네. 그리고 그 어머님이 따님한테 오늘 윤태익 교수님 만나서 행복했다는 것을 꼭 전해라 라고 이렇게 또 전해주셨어요.
짧은 한두 시간 동안에 이렇게 수십 년간 싸워서 도무지 이해가 안 되고 왜 같은 한국말이 이렇게 안 통하냐고 하셨던 문제가 해결이 되는 순간 또 두 손을 꼭 잡고 가시고 너무 행복했다 그러고 또 아버님도 너무 유익했다고 또 따님한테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셨다고 그래요. 자, 이래서 이제 가정 문제가 다 해결되고 또 부부 문제가 이렇게 해서 많이 녹아내리고 이게 얼마나 큰 일이겠어요. 이렇게 성격 진단하는 것만으로도 부부 문제, 가정 문제가 해결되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으로 이렇게 실제 상담 사례를 공개하는 겁니다. 오늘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우리 최고령 부부 커플 상담한 사례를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이 내용은 이 따님이 블로그에 올린 내용을 중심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